<laughs> 야, 너 긴장 좀 풀어라. 응? 어, 왜 이렇게 애가 긴장을 하고 있어? 됐고, 나 여기 왜 불렀어? 뭐 할 말 있어? 아, 날 절대로 좋아할 일이 없을 거라고 했던 거? 야, 너가 날 그렇게 막 쳤는데, 어? 우리가 막 예전처럼 막 어떻게 막 그렇게 지내? 응, 차였으니까 뭐 이제 뭐 친구는 글러 먹은 거지. 이래가지고 어? 친구 사이에 막 고백하는 거 아니라니까. 그래, 맞아. 바로 그거야. 야, 구현준. 내가 너한테 고백했다가 바로 차였다 그랬지. 나였으면 절대 그렇게 고백을 안 하거든. 어떨 때 고백을 하느냐? 이제 남녀가 막 썸을 타. 얘 막 썸을 타가지고 분위기가 무르익었을 때 절대 차이지 않을 것 같은 그 타이밍에 고백을 해버린 거지. 내가 차이긴 왜 차이냐? 절대 안 차이지. 음.